안녕하세요 여러분, 커피백화점의 커백입니다. 어, 오늘은 급하게 영상을 하나 촬영하게 됐는데요. 저희 구독자분 한 분이 비알레티 뉴 비너스라는 그 모카포트를 구매를 하셨다고 하는데 크레마가 잘 안 나온다라고 어, 문의를 주셨어요. 그래서 보통의 모카포트는 거의 비슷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크레마가 잘 나오게 추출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어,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어, 지금 이 모델은 그 클래식 모델이고요. 어, 뉴브리카랑은 좀 다르게 에, 크레마가 거의 잘 안 나오는 모델이기는 합니다. 하지만 이런 모델들도 사용을 잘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크레마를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마 뉴 비너스 같은 경우도 이 모델보다는 조금 더 크레마가 잘 나오긴 하겠지만 그래도 아마 크레마가 잘 안 나올 거예요. 우선은 포인트를 제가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 오링입니다. 이 오링이 있는 이유가 이 챔버라고 하는 거거든요. 이 부분이 이 챔버의 압이 형성이 돼서 어, 이쪽에 있는 필터망을 통해서 커피가 추출이 되게 되는데 이때 압력이 잘 형성이 돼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오링이 어, 잘 접합이 되고 압력이 새지 않게끔 꽉 조여줘야 돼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원두의 입자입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입자를 에스프레소 입자 정도로 아주 얇게 그라인딩을 해요. 코만단테 기준으로 했을 때 아마 한 칠 클릭 정도? 엄청 얇죠, 그죠? 그 정도의 얇기로 그라인딩을 하고, 이 클래식 모델 같은 경우는 중량을 한 십삼 그램 정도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십삼 그램을 사용하려면 약간의 tamping을 해줘야 돼요. 전혀 tamping을 안 하게 되면 십삼 그램 쓸 수 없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의 tamping을 한다 생각하고 십삼 그램의 원두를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꿀팁 하나가 여기 있는 종이 필터. 이 종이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사실 커피의 어떤 잡미를 좀 걸러내는 역할도 하지만 이 필터 자체가 어느 정도의 또 압을 형성을 해줍니다. 조금 더 크레마가 잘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뉴브리카를 쓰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얇은 스크린망을 이 안쪽에다 두게 되면 커피가 좀 더 골고루 적셔져서 맛있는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뉴브리카를 설명드리는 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있는 이 필터망을 빼서 요게 이제 필터망을 올려놓기 쉽게끔 이렇게 할 수 있는, 자, 그리고 저는 요거를 하나 이렇게 올립니다. 그리고 원두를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십삼 그램을 담으면 되고요. 그라인딩을 할 때 십삼 그램보다는 좀 많게 해주시면 좋아요. 왜냐면 이거 하다 보면 옆으로 새거든요.
자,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에 다 하기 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빼고, 지금 보시면 제가 요 끝부분을 이렇게 먼저 tamping을 해주고 있죠. 골고루. 그 다음에 위쪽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서 네, 살짝 빼고요. 원두가 좀 옆으로 빠졌으니까 이걸 이렇게 여기 원두가 이렇게 들어오죠. 자, 이렇게 tamping을 해줍니다. 물은 요, 요게 안전밸브인데 이 안전밸브를 넘지 않게 물을 담아주시면 됩니다. 좀 담아주시고. 자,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올려놓고, 그리고 한 가지가 요 부분을 살짝 infuse를 해줄 거예요. 이렇게. 어, 이거 infuse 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좀 추출이 고르게 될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. 자, 요 종이를 여기다 대어서 요 오링을 이 사이에 꼽아서 쓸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, 그죠? 예쁘게 infuse 감성이죠. 그런 다음에 완전 꽉, 다음에 안 풀릴 정도로 꽉. 그렇지 않으면 추출이 잘 안 됩니다. 이 위에다가 이렇게, 아하, 가스를 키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기다리면 되는데, 압력은 처음에는 그 가스 화력을 강하게 하시다가 이렇게 지켜보면 김이 이쪽에서 몽골몽골 올라올 때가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물을 살짝 부어줍니다. 그 이유는 이게 커피가 나오면 이게 뜨겁기 때문에 이 뜨거운 부분에 커피가 닿으면 커피가 탈 수 있거든요. 그 부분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. 자, 지금부터는 집중. 자, 커피가 나오기 시작하죠. 나오기 시작하면 불을 살짝 줄여줍니다. 보시면 이제 크레마가 나오죠, 그죠? 근데 이거 할 때 제가 불을 좀 늦게 껐어요. 카메라를 좀 조절한다고. 근데 불을 단계별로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면서 하게 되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곱게 크레마가 나옵니다. 뭐 나쁘진 않아요. 이 정도면, 이 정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어, 이거보다는 좀 더 잘 나오거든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뚜껑을 딱 닫고, 자, 이제 커피를 따라줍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뜨거운 물을 넣거나 아니면 차가운 물을 넣어서 이제 커피를 드시면 되는데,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뭐 칠에서 팔 바 정도의 압력을 유지하지만, 어, 모카포트는 보통 뭐 일 점 사오 바 정도 그리고 비알레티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바 정도, 뭐 이 정도의 압력을 형성하기 때문에 아주 쫀쫀한 그 크레마가 형성되기는 조금 힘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잔에 옮기고 나면 크레마가 좀 사라지는 부분은 있어요. 하지만 그래도 맛있는 에스프레소 아니면 아메리카노를 드실 수 있다. 자, 간단하게 진짜 급하게 모카포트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날것의 영상을 찍어서 공유를 해드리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어, 댓글에 커피 관련해서 필요한 내용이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, 어, 자주자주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뭐 사실 저희가 하고 있는 홈카페 사용 설명서의 하나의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. 뭐. 자, 그러면 오늘 남은 시간 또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저는 지금까지 커피백화점의 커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실수로 갑시다.